뭐야 이게? 레기온? 전설이, 너무 주워먹은 것 같네. 죄송합니다. 뭐야, 아니네, 씨! 왜 아니야? 답 뭔데? 전설의 힘이었어, 씨발.
I've got the techno on my mind, spending in the club all night. I gotta move my body, body, move my body, body. Techno by your side, getting in the bumpy ride. I gotta move my body, body, move my body, body.
떴어, 떴어. 뭐 툭팍 아니야? 잠시만, 툭툭팍이 아닐 수도 있어. 툭툭 팡일 수도 있어 이거. 툭툭풍인가? 아이씨, 툭툭팡으로 가! 가! 아, 안돼! 툭툭풍이었어, 씨발. 내 부캐가 너무 많아. 툭툭풍이었어, 씨발. <laughs> 감사, 감사. 도전하겠습니다. 도전! 뭔데 이게? 그림을 보고 뭔지 맞춰보세요. 세 글자. 손, 피자, 강아지. 손이랑 피자랑 강아지? 발이라고, 발. 발이랑 피자, 개. 개발컨이라고? 아, 몰라. 해, 개발컨! 아니래, 씨발, 아니래. 정답 뭔데? 발전소 이지랄, 씨발. <laughs> 저게 어떻게 소야. <laughs> 저게 어떻게 소냐고. 왔다. 아, 뭔데 이거? 야, 뭔데 이게? 일단 히히잉이 있는 거 보니까 말인 것 같아. 말 맞죠? 투말? 아닌데? 말투? 말투라고? 말투 맞아요? 말투? 말투? 말투일까 양말일까? 나 양말이 맞는 것 같긴 한데. 양말. 말투? 말투! 아, 아니야. 뭐야, 정답. 정답 뭔데? 아, 양말이야. <laughs> 씨발. 갑니다. 도전. 와, 이거 뭐냐? 발인데 발을 휘릭휘릭 하는 거란 말이지 이게? 힌트 뭐야, 힌트? 빨리 힌트! 발이 돈다고? 발이 도네? 발이 도네? 야, 빨리 빨리 제출. 뭐야 답이? 아이씨, 돈다 말이네. <laughs> 뭐야 이거? 연? 연인가요 이거? 연? 근데 왜 P가 적혀있지? P? P가 왜 적혀있지? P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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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향.
아, 뭔데? 아, 피가 죽어서 피고인이야? 가자. 어? 저게 에펠탑이래. 자, 에펠탑이 있고, 그 밑에 사람들이 있는 것 같고, 사람들이 3명이 있고요. 저기가 에펠탑이에요. 에펠탑 밑에 북이 있네, 북. 이씨. 안 돼! 안 돼! 뭔데, 이게? 이게 왜 가이드북인데? 북이 가이드라고 사람들 앞에서? 아. 와, 잘 그렸다, 잘 그렸다, 이거는. 나무 위에 툭툭팍이 있습니다. 툭툭팍 집이 있네요. 아, 뭘까 이게? 네 글자고요. 나무, 아니다. 돈인가? 돈이야. 돈이다, 돈. 은행나무 같다, 은행나무. 은행나무. 오케이! <laughs> 뭐야 이게? 야구공인 것 같지? 야구공. 야구공인데 삼지창이 찌르고 있어요. 아구창? 데드볼? 공이 죽었다? 포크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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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크니까 포크를 왜, 뭐지? 타코야키인가? 포크볼이래. <laughs> 포크볼이래. 포크볼. <laughs> 포크볼이래. 야! <laughs> 박스. 1번, 2번 5,000원입니다. 5,000원. 5,000원. YJ정 아이디가 1 2 1 2 1 2 2 2. 씨발. 뭐야 이게? 지읒 시옷 이응. 아, 뭐야? 힌트? 힌트 힌트. 레기온? 레기온? 전설이. 헤헤 헤헤. 아, 너무 주워먹은 것 같네. 죄송합니다. 뭐야, 아니네, 씨. 뭔데? 왜 아니야? 답 뭔데? 전설의 힐이었어, 씨발. <laughs> 전설의 힐이었어, 씨발. 맞다. 떼떼님은 치유다. 치유였어. 맞아. 저분 치유예요, 저분. 뭐야, 이게? 아파트야. 5층짜리 아파트. 오동나무, 아! <laughs> 뭐야 이게? 스타벅스라고? 왜 스타벅스인데? 아, 예. 아, 야, 씨. 아, 야! 아, 이 새끼야, 시간이 없어. 안 돼! 씨발, 안 돼! 시간이 없어, 시간이. 시간이 없어, 시간이. 야, 뭔데, 이거? 찌찌가 달린 거예요? 암컷? 새우젓? <laughs> 새우, 새우, 전, 맞대! 맞아, 맞아! <laughs> 맞아! 뭐야, 뭔데, 이거? 뭔데, 이게? 사시나무? 사시나무 맞는 것 같은데? 아, 감사합니다. 아이고. 그러니까, 자, 갑니다. 가자! 뭐야, 이거 뭐야? 호랑이가 교미를 하고 있네요? 쿵떡쿵떡. 뭐야, 이게? 호떡 어때? 호떡 아니야? 호떡이다! 이거 호떡이다! 이거 내가 맞췄다, 호떡! 호떡이다, 이거 호떡! 아, 맞다! <laughs> 이건 제 전문 분야이기 때문에 뭐 이런 거는 제가 깔끔하게 맞출 수 있습니다. 뭐야? 세 글자입니다. 소한테 돈, 소거지, 소거지? 설거지! 아니다. 우거지? 우거지? 우거지 같다, 우거지. 아, 우거지! <laughs> 에? 아니야, 이 가로 길이를 구해. 가로 길이를 구해야지. 가로수길? 뭐지? 뭔데 이게 답이? 아이씨, 뭔데 답? 야, 저기 왜 너비 아니 설명해봐. 너비 아냐고. 너비 아니? 아, 너비를 알고 있냐고 나한테. 너비 아니? 와우. 보자 갑니다. 뭔데 이게? 네 글자. 오케이, 가라. 가라, 아, 가라가 먼저겠지? 가라. 오케이. 가라오케. 가라오케. 이거 내가 맞춘 거다. 내가 맞춘 거지, 그렇지! 역시 이쪽 분야는 제가 전문가입니다. 아까 뭐 호떡, 가라오케, 뭐 이쪽 어두운 쪽은 제가 전문가입니다. 김? 오지 말라고 하고 있어요. 오지 말라고. 막 오지 말래 이렇게. 김 오지 마. 김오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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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. 아, 김을 경험하고 있네, 이씨. <laughs> 뭐야? 다음 중 툭툭파기 가장 좋아하는 것을 선택하시오. 1번 돈, 2번 돼지국밥, <laughs> 3번 일본, 4번 이완용. 1번인데 이 사람이 1번으로 했을 리가 없어. 진짜. 이 사람은 꺾었을 거다. 분명히 내 생각에. 그래 돼지국밥으로 갑니다. 나는 무조건입니다. 이 사람 봐봐요. 아! 야, 이 씨발 답이 이완용이야, 씨발. <laughs> 갑니다. 바로 뿌립니다. 준비. 하나, 둘, 셋. 자, 7번, 1번, 7번, 12번님. <laughs> 개구리님하고 이봉화님하고 포도님, 이렇게 세 분 먹고 싶은 커피 저한테 보내주세요. 결과 봅니다. 결과 보기. 핫! 떼떼님, 오케이, 떼떼님, 떼떼님으로 가겠습니다. 떼떼님. 다음 치킨으로 가겠습니다. 태양이님까지 간다. 굿! 오호! 도희님.